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전유진 가수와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시는 모든 팬분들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바로 내일 1월 2일 현역가왕에서 팀 대장전이 펼쳐지고 전유진 가수는 비빔걸스의 대장으로 아름다운강산 무대를 펼칩니다. 새해가 시작되는 오늘 현역가왕과 전유진 가수에 대한 첫 번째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전유진 현역가왕 대장 부담감에 털썩, 신동엽 어떻게 될까 걱정, 이런 타이틀의 기사와 함께 다섯 팀의 대장 전유진, 마이진, 두리, 반가희, 유원정 모두 어깨가 무겁고 책임이 막중하다는 현역가왕 대장전에 대한 언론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전유진 가수가 얼마나 혼신의 힘을 다했는지 안타까운 마음이 들 정도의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대장들 중 막내 전유진은 무대를 마친 후 다리가 풀린 채 무릎을 짚고 주저앉아 모두를 안타깝게 했고, 마이진은 팀원들의 사기를 북돋기 위해 송판 25장 격파에 도전, 팀원들의 눈시울을 적신다, 이런 보도 내용이 있는데, 비빔걸스 팀이 팀 메들리전에서 4위에 머물렀기 때문에 팀원들을 다음 라운드에 올리기 위한 전유진 가수의 혼신의 무대가 펼쳐지고, 전유진 가수는 무대를 마친 후 다리가 풀릴 정도로 모든 열정과 힘을 다해서 그 어려운 아름다운강산 무대를 펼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MC 신동엽마저 정말 내일이 없는 것처럼 부르더라며 어떻게 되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된다고 우려감을 내비칠 정도로 본인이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발휘해서 마지막에 모든 힘이 빠질 정도로 열정적인 혼신의 무대를 펼친 걸로 보여집니다. 전유진 가수가 아름다운강산 무대로 상상할 수 없는 무대를 만들었고 무대를 찢었다는 소식에 내일 방송되는 아름다운강산 무대가 너무나도 기대가 됐었는데, 오늘 기사 내용을 보면 방송을 보게 되면 다리까지 풀릴 정도로 혼신의 힘을 다하는 전유진 가수의 모습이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모습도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비빔걸스는 윤수연, 강혜연, 김지연, 박혜신 이렇게 모두 다 전유진 가수보다 대선배들입니다. 어린 전유진 가수가 대장으로서 팀원들을 살리기 위한 혼신의 무대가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 내일 방송이 기대가 됩니다. 또한 내일 방송에서는 현역가왕으로 가는 전초전인 본선 3차전 1라운드 한곡 대결까지 일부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2024년 새해가 밝았고 전유진 가수는 서바이벌인 현역가왕에 참가해서 멋진 무대를 펼치고 있지만 경연 프로인 만큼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이 있을 것이고 앞으로 진행되는 현역가왕 녹화 준비에도 정신적 육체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팬들과 함께 이 모든 것을 견뎌내고 현역가왕이 전유진 가수에게나 팬들에게 새해에 큰 선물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